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 이 말을 뜻하는 소확행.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소확행을 누리고 계신가요? 여기 삶을 풍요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화성의 생활문화동호회 회원들. 지난주 그들의 장기를 뽐내는 축제가 열렸다고 해서 조중민 씨가 다녀왔는데요. 그 현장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그러니까 전체를 안 하고 구간만 할 거예요. 그죠? 네. 네. 전체 안 합니다. 네. 준비하시고요. 네.
지난 십사 일 일요일 동탄 복합문화센터 반석아트홀이 이른 시간부터 북적였습니다. 화성시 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열두 개 생활문화 동호회, 총 백이십여 명의 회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건데요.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큰 무대에서 뽐내는 날인 만큼 일찍부터 함께 모여 연습을 시작합니다. 보라색 드레스와 분홍색 셔츠를 맞춰 입은 나래울 하모니카 앙상블. 우리 팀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나래울 하모니카 앙상블 팀을 맡고 있는 음, 회장 김경은입니다. 어, 삼십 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십 대부터 팔십 세까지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생활문화 동호회 단체입니다. 독거노인을 위한 봉사 등 저희를 필요로 하고 있는 소외 문화 지역인 그런 곳에 가서 저희가 봉사활동 등 여러 가지 재밌는 곡으로 그분들을 위로해드리고 저희도 희망을 얻고 그렇고 있습니다.
복석규입니다. 삼십 명 중에 남자가 여덟 명이에요. 다른 생활문화 동호회에 보면은 남자가 없는 데도 있고 한두 명 그래요. 근데 저희는 그래도 여덟 명씩이나 있다는 거는 상당히 복이죠. 아까도 옷 갈아입는데 나보고 나갔다 오라고 그러고, 어, 그래서 그냥 외롭게 좀 있다 오고 그러죠.
<laughs> 외롭게 있다 오셨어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혼자 오셨는데요.
아니, 오늘 저까지 세 분이 참석하셨어요. 근데 잠깐 나갔나 봐요. 특히 하모니카는 항상 이렇게 접하기가 쉽죠. 언제라도 이렇게 연주를 할 수가 있는데 가장 손쉬운 악기로서 생활로 승화시킬 수 있는 악기.
바로 옆 연습실, 우렁찬 구호를 외치며 연습을 시작하는데요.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액션, one, 팀, 또 K댄스 팀인데 해피라틴이 댄스 스포츠고 K댄스 팀은 어, 사교도 하면서 왈츠를 주로 주는 그런 동호회예요.
어, 그럼 두 동호회가 콜라보해서 함께.
네, 콜라보. 네네. 신나는 자이브로 시작해서 아름다운 왈츠 콜라보를 해서 차차차를 보여드릴 겁니다.
네, 저는 K댄스 동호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경희입니다. 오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지셨는데 가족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같이 함께 아름답게 익어가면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또 나누고 취약한 곳 또 찾아가서 위문도 하고 위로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유대감을 갖고 있고요. 저희는 커플 댄스예요. 네, 부부팀이 많습니다. 부부 사이가 더욱 좋아지시고 건강해지시고. 어, 처음에 남자들이 어려워하죠.
지금은 좀 어떠세요?
너무 먼저 신발 신고 가방 들어주시고 먼저 엘리베이터 눌러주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열심히 마지막 연습을 하고 오후 네 시 드디어 공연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첫 번째 팀, 어르신들로 구성된 실버밴드 신나라 밴드의 연주입니다.
흐뭇해지죠. 예, 즐겁고 이렇게 나이 먹어서 한다는 게 그냥 좋은 점 같아요.
오늘, 오늘 무대 만족스러우셨어요?
예, 만족스럽죠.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다는 게 좋지요.
어때요? 기분 좋죠? 예.
떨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네. 떨리는 거 이제 넘어섰죠.
오, 그럼 어떠세요?
음.
불이 딱 켜지면은?
아, 일일 배우죠. 무대 배우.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죠.
무대 쓸 때 기분이 좋고, 아, 우리가 이렇게 섰다는 게 배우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끝나고 났는데 너무 기분이 그냥 확 터지는 것 같죠.
이제 끝나고 뭐 하세요? 다 같이? 뭐 식사가 생각...
예, 같이 모여서 식사하고 이렇게 즐거운 얘기 나누고 그리고 헤어져요.
즐거운 인생을 사는 화성시 동호인들의 축제. 오는 이십일일 일요일까지 동탄 복합문화센터 아트스페이스에서는 생활문화동호회 회원들의 다양한 작품도 전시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곳으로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